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오늘은 지더블유 쓰리디 캠의 선반 모듈을 사용하여 더 빠르고 안전하게 효율적으로 선반 가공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공에 필요한 공구들을 등록해줍니다. 선반 공구 생성에서는 사용자의 편의성에 따라 자유롭게 공구를 세팅하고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세팅한 공구는 템플릿으로 등록하여 사용자의 workflow에 따라 빠르고 효율적으로 가공 환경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필요한 공구들을 직경, 회전 속도와 피드값 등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공 경로를 생성하기 전에 머신 설정을 진행합니다. 가공에 사용할 장비 형식과 유형 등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작업을 미리 해두면 화면 속 작업이 실제 장비 환경과 거의 동일하게 반영됩니다. 또한 시뮬레이션과 충돌 검사의 정확도가 크게 높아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toolpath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path를 생성할 때는 선반 모듈에 탑재되어 있는 기본 기능만 이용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우선 toolpath는 profile을 기준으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피처 항목에 profile이 없다면 추가 버튼을 누른 후 생성을 클릭해주면 profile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Profile 선택 후 toolpath를 내는 기준이 되는 프레임을 선택해줍니다. 사용할 공구를 선택하고 옵션 값을 추가 후 계산 버튼을 클릭하면 toolpath가 완성됩니다. 또한 지더블유 쓰리디는 앞서 설정했던 대로 실제 가공 환경을 그대로 시뮬레이션 가능합니다. 스톡과 공구, 공구대 사이의 충돌까지 미리 확인할 수 있고 가공된 형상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 실제 가공 시에 일어나는 변수나 위험 상황을 최소화합니다. 이 과정이 곧 비용 절감으로 이어집니다. 이후 정삭이나 홈 toolpath도 같은 과정을 반복하여 생성이 가능합니다. 지더블유 쓰리디의 선반 모듈에서는 클릭 몇 번으로 toolpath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어 가공 준비 속도는 빨라지고 품질은 항상 균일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생성된 가공 경로는 NC코드로 변환 가능해 머신에 바로 적용 가능합니다. 지더블유 쓰리디의 CAM 선반 모듈은 단순히 기능만 많은 CAM프로그램이 아니라 작업 시간을 줄이고 불량을 예방하며 생산성을 높여주는 현장의 파트너입니다. 지금 바로 무료 체험판으로 직접 경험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